동생의 꿈을 내가 먼저 응원한다. 김용빈. 이찬원 정규 이 집 찬란 첫 예약 구매자 등극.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 가수 이찬원의 두 번째 정규 앨범 찬란 예약 판매가 개시되자마자 온라인이 폭발적으로 달아올랐다. 그러나 팬들과 업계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은 것은 바로 첫 번째 예약 구매자가 다름 아닌 김용빈이었다는 사실이다. 티오피 세븐으로 함께 무대를 누빈 두 사람의 특별한 의리와 형제애가 다시 한번 증명된 순간이었다. 이번 앨범은 전통적인 씨디 대신 큐알 플랫폼 형식으로 발매되며 Twinkle, Glow, Shine 세 가지 버전으로 선보인다. Twinkle, 초록색, 반짝이는 순간을 상징. Glow, 분홍색, 두근거리는 설렘을 표현. Shine, 노란색, 부드럽고 따뜻한 빛을 형상화. 김용빈은 세 가지 버전 모두를 주문하며 찬원이의 목소리는 어떤 색깔로 담겨도 그 자체로 빛난다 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김용빈은 소속사를 통해 공식 메시지를 남겼다. 이찬원은 단순한 후배가 아니라 제게는 동생 같은 존재입니다. 그의 노래에는 늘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앨범이 꼭 대성공하길 바라며 저 역시 한 명의 팬으로서 가장 먼저 응원하고 싶었습니다. 이 진심 어린 발언은 팬덤뿐만 아니라 업계 전체를 뭉클하게 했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과 업계는 크게 술렁였다. 가수가 가수를 이렇게 진심으로 응원하는 모습은 처음 본다. 이런 따뜻한 선후배 관계가 바로 트롯계를 지탱하는 힘이다. 특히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찬란찬원 샵 형제위위리 김용빈 해시태그를 올리며 뜨거운 호응을 보냈다. 심리학적으로 대중은 경쟁관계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응원하는 진정성에 강하게 매료된다. 김용빈의 이번 행동은 단순한 구매가 아니라 후배의 성장을 기뻐하며 함께 빛나려는 태도로 읽힌다. 이는 팬들에게 따뜻한 리더십의 전형을 보여주며 김용빈의 인간적 매력을 한층 더 높여준다. 김용빈의 첫 구매 소식은 단순한 미담이 아니라 한국 트롯계가 만들어가고 있는 새로운 문화의 상징이다. 경쟁을 넘어 함께 걷는 동행. 그것이 바로 김용빈과 이찬원이 보여주는 가장 빛나는 서사다. 이번 사건은 두 사람 모두의 음악 인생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이며 팬들에게는 오래도록 회자될 감동의 이야기로 남을 것이다.